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이번 영상은 이제 우리 수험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 제오 편의 부동산 투자론입니다. 투자론에 대한 완벽한 에이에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자론 같은 경우는 이제 지렛대 효과부터 출발할 건데요. 지렛대라는 것은 알고 계시다시피 부채를 썼을 때, 부채를 썼을 때 발생하는 현상을 지렛대라고 합니다. 어, 부채를 쓰게 되면 지분 수익률이 높아지지만 그만큼 위험도 같이 커집니다. 이걸 금융적 위험이라고 하는데, 부채를 쓰면서 위험을 줄일 방법은 없습니다. 전액 자기 자본으로 투자하는 방법 외에는 금융적 위험을 제거할 수, 제거하는 방법은 없다. 그래서 따라서 정의 레버리지를 예상했다 하더라도요, 부채비율이 높아지면 투자 위험은 같이 증가하고 요 위험을 금융적 위험이라고 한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음, 두 번째는 이제 지렛대 효과의 종류인데요. 지렛대 효과의 종류는 지총저로 기억을 합니다. 지분 수익률, 음, 그 다음 총자본 수익률, 저당 수익률, 요 세 가지를 비교해서 이제 정의 지렛대, 부의 지렛대, 중립적 지렛대를 구분하는데, 정의 지렛대는 왼쪽 방향입니다. 부동호가 음, 지분 수익률이 가장 크고 총자본 수익률, 저당 수익률의 순서고, 부의 지렛대는 지분 수익률이 가장 낮은 부동호 표시가 반대고요. 중립적 지렛대는 이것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분 수익률이 가장 상승하는 지렛대가 정의 지렛대, 지분 수익률이 가장 하락하는 지렛대가 부의 지렛대, 요거까지도 같은 경우를 중립적 지렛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의 지렛대를 썼던 사람들이 정의 지렛대로 전환을 하고 싶어. 전환. 근데 이것은 이제 부채 비율, 비율의 변화로는 전환이 안 됩니다. 이자율을 낮추는 방법으로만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비율 변화로는 전환이 불가능하다. 하지만 이자율 변화로는 전환이 가능하다 하시는 거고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자기자본 수익률을 계산하는 거예요. 자기자본 수익률 계산할 때는요, 여기 공식이 있습니다만 요 공식 말고요. 우리 항상 내 돈을 밑에 넣고요. 수익을 위로 올리고요. 이자를 빼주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상승분이 없는 경우고요. 상승분이 있다면 가운데다가 상승분을 반영해 준다는 게 핵심입니다. 음, 따라서 내 돈 수익 이자 상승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내 돈 수익 이자 상승분. 요게 이제 자기자본 수익률 구하는 공식이고, 그런데 요 표현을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부채 비율, 대부 비율은 안 돼요. 부채 비율이 나왔을 때 자기자본 수익률 구하는 공식은 총자본 수익률 플러스 총자본 수익률 마이너스 저당 수익률 한 다음에 곱하기 부채 비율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따라 한번 해볼까요? 총 플러스 총 마이너스 저, 곱하기 부채 비율. 오케이. 그래서 항상 이제 순서는 가로가 일 번입니다. 총에서 저당 수익률 먼저 빼주고 일 번, 두 번째가 부채 비율을 곱하고 이 번, 마지막에 총을 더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공식은 총 플러스 총 마이너스 적 곱하기 부채 비율이지만 우리가 실제 계산 영역에서는 총에서 저부터 먼저 빼주고 가로, 두 번째는 곱하기 부채 비율을 해주고 세 번째 총을 마지막에 더해주는 것을 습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게 지렛대가 있습니다. 두 번째, 부동산 투자의 위험과 수익인데 우리는 수익을 얻기 위해서 투자를 합니다. 이 수익이 미래 발생하는 것이다 보니까 불확실하죠. 그래서 위험이 따릅니다. 그렇다면 수익은 무엇으로 측정할 것이고 또는 위험은 무엇으로 측정할 것인지를 판단하셔야 되는데요. 수익을 측정할 때는 평균 또는 기대 수익률로 측정을 하고요. 위험은 분산과 표준 편차를 통해 측정을 해요. 근데 변이계수란 것도 있긴 한데 변이계수는 뭐를 고려한 무엇의 크기냐면 수익을 고려한 위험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분모분의 분자로 어떤 걸 표시할 때는요, 알고 싶은 걸 위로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변이계수는 위험을 측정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수익분의 위험, 이렇게 공식을 처리하는 거지 위험분의 수익이 아니라는 거. 알고 싶은 것을 분자로 올린다. 수익분의 위험. 당연히 변이계수가 작을수록 좋고요. 특히 요 기대 수익률, 음, 시험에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보실까요? 비관적일 때가 있고 정상적일 때가 있고 낙관적일 때가 있습니다. 이름하여 비정낙이라 그래요. 그리고 확률이 나옵니다. 확률. 음, 비관적일 확률 예컨대 뭐 이십 퍼센트, 정상적일 확률 오십 퍼센트, 낙관적일 확률 예컨대 뭐 삼십 퍼센트 이렇게. 그리고 비관적일 때는 수익률이 가장 낮아야 됩니다. 육 퍼센트. 정상적일 때는 이보다 높아야 됩니다. 팔 퍼센트. 낙관적일 때는 가장 높아야 됩니다. 십삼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확률은 요거 세 개를 더해서 무조건 백 퍼센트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비정낙으로 가면 갈수록 수익률은 올라가 줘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퍼센트를 계산기 두드릴 때는요, 숫자 곱하기 숫자 퍼센트 해서 첫 번째는 퍼센트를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십 곱하기 육 퍼센트 때려줍니다.